서하구는 중국인들도 즐겨 찾는 관광지로만 알려져 있다. 공해가 심각하다는 중국과는 달리 공해가 전혀 없고 잘 정돈되고 깨끗한 거리에 노점상이나 할 일 없이 거리를 서성거리는 사람들도 없고 범죄를 찾아볼 수도 없는 것이다. 이것에 첫 발을 디디면 조용한 전원도시 같은 분위기에 빠져든다. 이런 곳에 중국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으로 진시황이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 두 번이나 이것을 찾았다는 성산구 관광구역, 그리고 팬더곰을 비롯해서 각종 야생동물이 자연 그대로 살고 있는 동물원을 비롯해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펼쳐져 있어서 많은 중국인들이 이곳을 찾고 있다. 그러나 이런 외적인 모습 속에 담겨진 서하구는 어느 중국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상향이다. 시진핑 정권이 추진하고 있다는 평등과 균등의 사회를 실천해 보임으로써 중국 속의 모델이 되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바로 서하구의 가난한 농부 출신으로 역경을 딛고 부를 축적하면서 해운, 조선, 운수 등 7개 거대 기업을 운영하는 서하그룹의 티엔 웬쾌 회장이 항상 마음속으로 다짐했던 이상적인 꿈을 실현하면서 가능한 것이었다. 그러나 단순히 정책적인 차원에서 이룩한 모델이 아니라 티안 회장의 베품과 나눔의 철학이 만든 인간적인 배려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서하구는 70년대만 해도 가난한 농어촌 지역으로 가난에 찌든 이곳 주민들은 서하구를 떠나는 것만이 살 길로 여겼다. 그래서 서하구는 황폐해 가기만 했다. 이런 서하구에서 가난한 농부로 자란 티안 웬쾌 회장은 서하구를 버리겠다는 마음보다는 서하구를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중국 제1의 이상향으로 만들겠다는 꿈을 키우며 어려움을 극복해 갔다. 티안 회장의 이와 같은 인생 행로는 바로 산동성 출신의 공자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온갖 역경을 겪으면서도 초심의 뜻을 굽히지 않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보여준 것 같은 길을 밟은 것인지도 모르겠다. 500가구 1300명 인구를 가진 서하구는 관광지역 외에 잘 정돈된 아파트와 주택, 병원 하나, 마켓 한 개를 비롯해서 한 개 관광호텔 외에 귀빈을 접대하는 영빈관들로 생활 환경이 마련되어 있다.
아파트의 주택은 500가구에 균등하게 무료로 제공되며 병원 그리고 갖가지 시설들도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전기료 같은 공공요금도 모두 무료다. 그리고 1300명 모두에게 월 300위안의 현금과 200위안의 식품을 구입할 수 있는 식품권이 주어진다. 대학에 진학하겠다는 자녀들에게는 졸업 후 서하구로 돌아와 일하겠다는 조건만 되면은 전액 등록금을 부담해 주기도 한다. 거리에 노점상이나 할 일 없이 빈둥거리는 사람들이 없는 것은 능력에 따라 서하그룹 산하에서 일자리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물론 근래에 따른 급료는 별도로 지급이 된다. 이런 제도가 가능한 것은 500세대 1300명 인구가 모두 서하그룹의 주주로 되어 있어서 배당을 균등하게 받는 형식이기 때문이다. 바로 기업형 마을을 이루고 있는 것이다. 2000여 년 4월과 7월 당시 후진타오와 우방고가 이것을 찾아서 그 업적을 높이 치하했다. 이들의 치하는 진정한 의미의 사회주의적 마을을 건설한다는 의미였을 것이지만은 티안 웬퀘 회장의 이상향 건설의 꿈은 사회주의 이전에 기독교나 불교가 말하고 있는 진정한 베품과 나눔의 마음 때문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그것은 아무리 그가 진정한 사회주의를 지향한다고 해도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베품과 나눔의 정신이 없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중국에서도 가장 뛰어난 청정지역의 이상향을 이룩한 티엔 웬퀘 회장은 또 다른 꿈을 현실로 옮기고 있다. 바로 한중 합작으로 자연치유병원을 만든다는 것이다. 자연치유병원의 첫째 목적은 서하구 주민들이 보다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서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건강 명소로 만든다는 것이다. 만일 이 자연치유병원이 완성되면 세계 모든 건강을 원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찾게 될 것이다.